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지금 예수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셔드린다면 이것은 놀라운 관계가 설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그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부여되는 것입니다. 대단히 의미심장한 관계 설정입니다. 이 약속 하나로 천하의 관계성이 모두 바뀌게 됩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고 정식으로 한 가정을 이룰 때 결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관계 설정이 새로운 관계 설정이 되는 것처럼 재산권에서부터 모든 지위와 위상, 또한 모든 살아가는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약속으로부터 시작되는 관계성입니다. 무엇을 해서 얻어지거나 노력으로 이룬 것은 아닙니다. 바로 관계 설정과 약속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모든 위상과 위치 또 살아가는 그 자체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위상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살아온 대로 살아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 약속이 설정된 이후에는 새로운 관계성에서 상상할 수도 없는 관계 설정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비밀만 제대로 안다면 삶은 놀라운 삶의 변화를 맛보게 합니다. 이 사실을 제대로 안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렇게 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위상이 달라졌고 위치가 달라졌습니다. 살아가는 그 영역이 전혀 다른 생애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의 자녀된 관계성으로 들어왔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천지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로 생애가 시작되는 바로 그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